네, 도핑이야.
야, 지원도 메디키 메디키
아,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먹어줘야 돼?
너, 메디키,
왜
넣었어, 메디키 넣었어.
메디키.
이렇게 다 먹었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오케이. 안 돼, 힐이 안 나가. 이거 뭐야? 지원소, 지원소.
딸피, 딸피, 딸피.
지원서, 지원서가 안 내려줘.
지원소, 와.
Agent on your team is down.
야, 지금 에너지 바 먹어.
Requires assistance.
에너지 먹었어, 먹었는데.
아, 다운됐어.
아니, 지금, 아,
미치겠다.
메디키 없어.
아무것도 안 돼.
아, 살짝 걸리다. 와, 왜 이렇게 없어.
여기, 여기, 버텨, 여기 버텨.
죽었어.
One down, 개새끼.
뭐가 피가 천천히 올라오니까 못 버티지, 지금.
개새끼야.
응.
제세동기는 자기 피는 한 칸밖에 안 차.
야, 씨.
아.
그래서 많이 버텼네, 그래도 쓰나미 두 번 죽었는데.
아, 난 못하겠다, 이거.
야, 저, 뭐야. 니가 펄스하고, 저, 뭐야, 도핑 써라. 네, 제세동기가
아.
면역 대신에?
있었어. 아니지, 딴 거
야, 불터렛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되겠다.
불때도 많고, 방진 개놈 새끼.
음.
아니면 그냥 그렇게 해도 돼. 쓰나미가 방진 가고 그냥 너 예전에 했던 그냥 펄스 강펄 가고 그게 차라리 어떻게 보면 나으지.
네. 형.
아니야, 아니야, 이거 좀 한 번만 해보자. 이거 쓰나미가 너무 처음에 일찍 죽었어.
아니 지금 적응이 안 돼서 못 하겠대.
아니, 난 이거 못하겠어. 생존 막 적응이 안 되는데?
그럼 바꿔. 야, 방진 와. 밀자. 빼빠로.
방진할래, 그럼?
Confirmed.
잠깐만 음료수 한 잔.
Rogue status no longer active.
근데 똑같이 도핑 힐 난 18만밖에 안 차는데? 형, 도핑 얼마야?
Exiting the contaminated area.
나도 18만이야.
그래?
Readings indicate this area is safe.
아, 아니다. 나는 잘 17만에, 아, 그게 똑같지가 않아.
응. 난 둘 다 18만인데?
제세동기는, 제세동기는 피가 거기 써 있는 거에 반이 찬 다음에 나머지 반은 도트일로 조금씩 올라와. 그러니까 얘들 거기 지금 내가 지금 자일이 16만이고 아몬일이
응.
외장입니다, 외장.
32만이거든?
응.
외장 캡처보드고요.
그러면은 내 힐이 8만 올라오는 거야, 처음에.
아, 에버미디어 쓰고 있어요.
한 칸밖에 안 올라와, 그러니까.
졸라 느리게 올라오는구나, 진짜 내 동기는.
어, 어.
나 왜 그게 없다. 특식이 없다.
특식? 형, 내가 어제 특식 <laughs> 없어가지고 겁나 파밍했다니까.
혹시 없어도 돼요.
특식이 왜 없지?
방랑, 방랑이나 뭐, 형 지금 뭐예요, 세팅?
나, 이거? 스컬스.
그거 쓰면은 특식 입어야지. <laughs> 입을 게 없잖아, 갑바.
플러스면 특식 입어, 그냥. <laughs>
아니, 특식이 없어.
특식 팔아요, 저기 우체국 가면.
없어요?
지금 특식 파는데?
뭐, 방랑 없어요? 방랑이나 뭐, 포식이나.
형, 우체국 가면 특식 팔어, 거기.
방랑은 어디?
뭐야. 우체국 터미널.
그래? 내가 하나만 사올게.
거기, 거기 상인이 팔던데, 이번 주에.
타워도 보정해야 돼. 그 되게 후져가지고. 그냥 해. 그냥 하자, 하던 대로.
방진하고 그냥 저기 뭐야.
왔어요?
방랑 전력 들고 갈까?
차라리 그냥
내 특식이 다 어디 갔지?
수류탄 생각보다 많이 안 던지는데?
다 갈았나 보다.
알았어. 알았어 해. 알았어.
펌프건 때리는 게 나.
하고픈 거야, 하고픈 거. 자시는 걸로 해.
아니, 일단 한번 해보고.
안 뒤지는 걸로 해, 안 뒤지는 걸로.
Transmissions jammed.
이걸 내가 하자고 했으니까 <laughs> 내가 해주고 걸로 안 하면 돼.
Proximity current overload. Backup activated.
하자고, 하자고 하고 계속
System rebooted.
됐어, 됐어. 내가 제세동기하고 제가
죽기 있기?
Caution.
도핑하면은 제가 조금 더 잘 살 거야.
Dark zone.
아, 근데 정신없네, 진짜.
기다리겠어.
음.
총 안 쏘고 힐만 깔라니까는 막 답답하다.
조금씩 움직이면서 해야 돼, 이거.
우리가 면역이, 형이 펄스잖아.
어.
내가 면역 깔게.
아니, 이게 아까 계속 매조기가 계속 걸리니까 내릴 수가 없어.
어.
매조기 막 돌돌이 터지고.
형님 필요 없어. 강링으로 가.
내가 그래도 스킬 파워 조금 더 높으니까 내가 보는 게 나아.
어, 나는 8,000밖에 안 돼.
음,
각자 하고픈 거해. 쓰나미가 센터에.
많이니까.
어, 그냥 사 입었어.
응.
형님 뭔데?
괜찮을걸요? 스태미너인가 확인가 붙어있을걸.
적당히 보정 돌리고 와요, 그럼.
뭘 입었는데, 형님?
아예 됐어. 아예 그냥 입었어. 뭘 돌려. 그냥 해.
하긴, 많이 차이 안 나죠?
뭔데, 뭔데? 뭔데?
스택 5% 차이.
특식 배급, 뽑기.
아, 특식.
빨리라도 잡아.
응, 판대니까.
나도 이제 난 포식으로 맞추려고, 포식만.
너는 특식 있니, 그래?
방랑은 맞출 필요가 없을 것 같고, 포식만 해서. 안 그래도 지금 포식 맞추려고 했는데 코 형님이 있길래, 그래서 코 형님 파티 초대한 다음에 형님 오늘 게임 하시나요? 그러니까 이미 하고 있는데? 이러시길래 한 명 있지, 바로.
음,
아, 근데 미다스는 잘 쏘.
<laughs> 까지 놀고 있어야 되나? 이것 때문에?
미라스는 뭐?
응? 미다스 애들 딜 깎아주잖아, 딜.
나 같으면 그냥 하우스로,
깎아주지.
어,
총 쏘다 뒤질 것 같아서 그래.
그렇긴 하지. 근데 너 20대 맞추겠냐?
맞들르면 맞들르면 괜찮.
나 해보니까,
미다스는 형 이렇게 써야 돼, 이걸로.
나같이 맨날 그냥,
이걸로 쏘는 거야. <laughs> 미다스는 그냥 아무나 한 대씩 맞으라고.
아무나 쏘는 거야?
너, 너 그러다 죽어.
어, 한 대만 맞아도 되니까 너프 되는 거니까.
너 그러다 죽어. 그러다가.
형님 나오면 바로 갑니다.
가만히, 가만히 커버 있으면 안 돼.
바로 앞에 애들 밥 달라고 기다리고 있어요. 3명. 하나님 근데 없네.
겁나게 와리가리 치면서 톡톡톡 건드려야 되는데, 오케이.
나간다.
올려드려라, 바로 형님.
맞다요.
오랜만에 바로 적응하실 수 있게 올려드려, 빨리.
가자, 가자.
어, 쑥배 들어오네.
어,
후지야마 형 쑥배 들어.
어, 소형 앞에 들어오네. 오케이, 가자.
얘 죽일게.
올려.
아이구야!
A team member has
방심?
방패야?
disavowed the division.
도핑 깔아라.
Your team is now designated rogue.
괜찮아? 얘 방심이 좀 약한 것 같은데?
힐이 근데 뒤로 가.
다운 아니야?
일까만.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앞에 하나. 돌돌이? 첫 아이샷.
어우, 좋다. 왜 안,
뭐 하나 나왔네? 몸이 계속 불이 붙어 있어.
어이, 불타는 뭐야? 왜 이렇게 불이 안 꺼져?
오, 불이 왜 안 꺼져?
도망간 거야?
아이, 아, 저 뒤에 스타트 있다.
야, 저 위에 있다, 위에.
네.
위에, 위에, 위에.
뒤에, 뒤에, 뒤에.
아니, 망루에 있어, 망루에 하나.
뒤에요, 뒤에 나.
망령이 있다고? 오케이. 하나 또 나왔어요.
뒤로 가지.
방침 또 나왔어요.
망루에 한 명.
여기.
망루에 불타르시네, 저게.
잡았어, 잡았어.
예.
오케이, 오케이.
방침, 방침, 방침. 나 본다, 지금. 나 보고 있어.
예. 오, 뭐야,
나 보고 있어.
어이, 차라리.
힐 어디 갔어?
나 보고 있어. 나 안 본다, 이제. 얘 방침이 잘못 맞춘 것 같은데? 몸이 되게 약해.
발가락.
Glitch 아니야, glitch?
그래서 어디 갔니?
글리치인가? 아, 뭐 근데 별로 아프지도 않아.
Glitch는 몸이 약하잖아.
뭔가 세팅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아, 리자드 킹님, 어서 오십시오. 36게임 간만에 하고 있습니다.
36게임이라니요. 인생 게임인데.
네, 36 망게임.
합류 인생 게임.
맵비전.
애들 몰려올 시간이 됐는데.
방금 전까지 리자드님이라고 같이 했었는데.
저기 스타트, 저기 있네, 스타트.
이거 온다. 스타트.
하트.
가자.
잡으러? 형님? 오케이.
오.
뭐, showstopper 소리가 나네.
도망갔는데.
에이씨.
그냥 안 쏘았는데 한국 분인 거 아시나 본데?
저건 뭐, 아예.
서로?
누굴 알아?
아는 것 같아.
헐렁베이님?
아니, 할롱메이님이 아니라 우리 한국 사람인 걸 아나 봐. 잡으러 안 오던데?
아니야, 맨날 없었었던데, 아까?
엄청 쏘던데, 아까? 뭔 소리야. 아까 엄청 쏘고 태그하고 막 그랬는데.
그래?
어.
아니, 내 풀파 때니까 그런 건가?
아니, 4대1이니까 도망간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저쪽 위에 저기 설매형 없을 때까지만 해도 존나
맨날 쏴.
아, 미안, 미안.
쌌는데, 저쪽에서.
알았어, 알았어. 죽이러 갈까? <laughs>
몰라.
어, 죽이러 가. 방금
서 있다, 저기.
이렇게 방랑이야.
쓰고 죽이러 가자.
서 있는 거야.
여기 서있네. 친구 올 때까지 기다리나 보네.
맨날 볼 때마다 죽이러 오던데.
나는 몰라, 저분. 저분 뭐 그때 한 번 봐서.
그냥 그건가 본데?
아니야, 맨날 올 때마다 죽이러.
그냥 친구 없으니까 4인 팟이라 안 오는 것 같은데.
방랑이 아직 서 있다, 서 있다. 서 있어.
방임 쓰고 쫓아가서 죽여.
됐다.
가자.
뭐야, 외부야, 뭐야.
방임 쓴다. 방임.
강림까지.
당연하지.
오케이.
철저하게.
뒤돌아봤어.
내 미다스뽕을 보여줄.
어디 갈까? 왼쪽, 오른쪽.
일 깎어.
야, 도핑. 알코 쏴.
오케이. 방향 쏘고 있어, 이거.
잠깐만.
해봐, 해봐. 오케이, 방향 한번 터지고.
도핑 쓸 필요 없다는데 도핑 쓰는 사람 하나 있어.
도핑이 나야, 형. 왜 도대체 했던 길을 된 거야.
누구야? 썼던 도핑 또 쓰는 사람 누구야? <laughs>
어떤 도핑 또.
아야.
훌륭합니다요. 풀타임의 터렛으로.
빠르다, 빨라.
이번에 방향 풀 돌아오면 내가 쓴다.
오른쪽.
또 생명 또 있을 텐데, 저거?
잡으면 메런트잖아, 일단.
잡으면 면트니까.
소식이 없어?
오케이, 나이스. 슈도 올렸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쿨 타임 끝나간다, 이제. 오케이, 바로.
좀 맞는다.
이겼어.
바로 방잉.
맞춤형 서비스.
이다스 걸렸지?
와, <laughs>
어제 왜 이렇게 멀어졌냐, 근데? 나는?
방잉 썼나?
이거 아니?
왜 점점 멀어지지?
어, 길이 안 들어가네.
쏘고 있어요, 형님, 저는? 오. 뒤에 누가 쏘나? 아닌가?
없어요? 뒤에 몹이요?
아니, 뭐야, 뭐.
몹.
쟤를 잡아야 매너가 되는구만.
방잉을 자꾸 쓰는데 왜 이렇게 거리가 자꾸 멀어지는 거지?
거리가 멀어지는 느낌이야.
뛰다 보면 또 방잉, 야, 주주건 방잉 있네.
지금 쿨이야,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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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이잖아.
어, 쿨 끝나면 또 써.
어디 갔어? 아, 저기가 있네.
앞에 있어.
올라가요, 5점.
아이씨, 뭐, 도망가.
진하게 뜀박질하니.
즐거워하는 거지.
이크 쓰는 거 낭비 같은데?
트롤의 정석.
안 줄어들었어.
괜찮아, 아무도 없잖아.
놀자, 저 아저씨랑. 놀다 보면,
아이, 저희,
아니야, 뭐. 솔직히 안 걸린다. 출혈도 안 걸린다, 지금. 권총 출혈도 안 걸린다.
방랑자야? 뭐야?
방랑자야, 방랑자. 방랑 한번 터졌어.
장난이야, 장난.
쫄풀 방랑.
트롤.
방망 찰 때까지 뛰어다니나?
응, 그런가 보다. 근데 사대기가 싸우지 못해서.
방망 찰 때까지가 아니고 사실 지금 못 덤비지.
응.
야, 버려라, 버려. 아이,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사람 많을 때 그때 까자.
버려, 버려.
그때 까면 되지.
아이, 저 새끼 옛날부터 그랬어.
네, 알아요. 저분 유명한 분.
뭐 아는
유명하다 뭐
찌질한 새끼, 저거.
사람이에요?
맨날 맨날 저거 뭐야 사람들 많을 때만 몰려와가지고.
어, 트롤짓 하고. 에이.
그 찬비 아니야?
아, 옛날에 저 뭐야 친구였었는데
비타다고 해야 되나? 아, 그래?
누구랑 저분이랑?
친구 추가했었는데 언제 보니까 끊었더라고.
형이 죽였겠지.
어?
형이 태그했겠지.
택장.
<clears throat> 야, 진짜 메가폰도 안 나왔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애들이 안
처음에
어제 그거 형 영상 남았어?
와서.
나는 내 친구 목록에 있는 사람들 안 때려.
줄에 매달린 애 태그하는 거? 아니, 그니까
저쪽에 로그 떴는데?
친구 목록에서 없어졌기 때문에 때리지.
가보시죠, 형님.
어?
가지죠.
로그 뜬 거 아니야?
난 모르겠네.
알지? 내가 친구 목록에서 저 뭐야 친삭하는 거 졸라 싫어하는 거 친삭하는 사람은 사정없이 때린다.
털면을 빡치게 하고 싶으면 친삭하면 돼. 그럼 털면이 존나 빡쳐해.
그러면 졸라 때릴 거야.
신삭하고 막 파티창에 들어오고.
가증수술 써서라도 트롤 짓을 해서 때린다.
가보자, 가보자. 저기 뭐 녹 있다는데?
아이씨. 아니, 밑에 로그 표시가 잠깐 떴는데?
나는 못 봤는데. 힐하고 이거 구하겠다.
응?
떴잖아.
로그다.
있네, 있네.
죽였잖아.
500.
야, 근데 500m냐.
이,
와, 멀어.
아사모모. 어?
멀어도 가야지. 뭐, 사람이 없네, 여기.
아까 그 위치인가 본데?
타쿠토 M.
맞네.
타쿠토 M 제가 많이 보낸대.
아까 있던 애들 걔네네.
아까 전에 그 위에서 불쇼하던 애들.
신싱, 와, 시, 뭐, 쟤네들. 아까 있던 애들이죠.
뭐야, 그 카톡방 그거 봤어?
뭐요?
응?
디비전.
디비전 2 알파 테스트?
어, 올라왔어요, 형님?
어.
영상?
봤어요, 봤어.
아니, 누가 후기
리뷰를
영상은
남겨놨어.
봤는데, 아니야. 후기만 남았어.
아, 후기만 나왔다고?
근데 PVP가 되게 재미없다는 것 같더라고.
모던이지.
PVP가?
음,
죽창이래.
PVP 두 대 맞으면 죽는다.
진짜?
네.
샷건 두 대 맞으면 뒤진대.
또 금액이 또, 그 되는 거 아니야?
몰라.
크맥 아니라
야, 샷건 두 대 맞으면
이거
그렇게 되면 키마한테 조 털리는 거지, 형.
뒤지고, 막,
한 대 맞으면, 한 방 맞으면 가는 건데.
그거면은 진짜 키마가 이기는 거지.
스킬을 갖다가 쓸 시간도 없다던데?
그래요?
아, 정확하게 모르겠다.
일단은 근데 뭐 아직 만렙 달고 그런 것도 아니니까.
아, 난 그러면은,
그러니까 누가 했는지 모르니까 어느 정도 수준인지 좀.
아니야, 아니야. 최고 레벨 장비를 가지고서 그렇게 했대.
아, 이거 앞에 있다.
그래요?
씨, 깜짝이야.
오케이, 가.
아, 맞아. 천천히, 천천히.
10칸이네. 아, 저 새끼 처음인데 저거.
메리케,
힐러들 안 갔어.
오킹님이잖아.
합류.
끝나. 왜 한 파티네? 딸피, 딸피. 와, 그냥. 이렇게 먹어버리네. 킹이다, 와.
네.
차라리 죽어 있었네?
어디야?
죽어 있었어요. 아, 오킹님이잖아. 잠깐만, 오킹님이네?
근데 오킹님이라 그랬잖아.
아, 몰랐어.
누가?
근데 여기 오킹님이네.
아, 일단 싸워야 돼, 지금은. 뭐, 이미 전투야.
오킹님이 어딨어?
알았어, 알았어.
오킹님이 어딨어?
일단 싸우고 나서 뭐, 얘기하고.
여기 있어요, 여기.
일단은,
다운. 아니네? 그치.
감사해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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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응.
아, 스페이스 타는 거 봐.
헤비, 안 돼, 헤비.
야, 오케이.
레드, 헤비,
오!
Neutralized.
오케이. 예.
딸피, 딸피, 저거.
이렇게.
딸피, 딸피, 오른,
야, 빨피, 빨피.
다운.
다운. 뭐 쏘고 있는 거야? 유지만, 피해, 피해, 피해.
딸피.
어디가 있어?
메리트 하나 넣었어, 메리트 하나 넣었어.
어우.
예, 예, 예.
어,
다운.
A rogue agent has been neutralized.
예. 마지막 하나.
오케이. 오케이 먹었다. 모르고 있어, 여기 가운데. 다운. 아, 방랑자야, 방랑자.
돌아오든지.
방랑자야. 아, 몹이, 씨, 겁나 까, 나를.
예.
가고 있어? 딸피.
어.
다운.
메리트 하나 넣었어.
왜 이렇게
아, 오킹.
아, 이게 좋긴 좋다.
오킹님 안 보이던데? 언제 있었어,
아니요, 아까
오킹이 형, 아, 있었어, 있었어.
오킹님이?
방금 죽었어, 여기서 오킹님, 오크도.
나도 몰랐어. 전투하고 나서 봤어.
나는 바로 봤는데, 오킹님이랑 상관없다며, 언제. <laughs> 그래서 바로.
누가 상관없다고 그래서?
오킹님이 로그였어?
응.
아, 털면이 상관없다고 했나?
로그 중에 하나가 오킹님이었어.
난 상관없는데?
아니야, 아니야.
응. 몰라, 상관없어.
누구야? 난 그런 얘기 한 적 없는데.
그래갖고. 그래서 겁나 썼는데.
그러니까. 여기 하나 있다. 여기 사람.
아니, 근데
돌돌이, 돌돌이. 우리 풀린다, 로그.
나는 상관없다고 얘기 안 했는데, 난 그냥 이미 전투니까 뺄 수 없다고
우리 풀려요, 풀려.
모든 저기 저장이 돼 있어.
싸우고 있을 때,
응. 안 돼.
Confirmed. Rogue status no longer active.
상관없어는 코형 아니었어? 모르겠는데.
난 보지도 못했는데, 오킹님?
<laughs>
몰라.
진실은 비디오 판독에 달려있다.
상관없다는 거야.
어차피 비디오 판독 해야겠구만.
비디오 판독 돌려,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뭐라고 그러자, 그거. 풀리기 위해서. 그거 해야겠네.
VAR.
판독 같은. 일단 죽여라고 누가 했어.
이 다스도 괜찮은데?
털맨이 했던 것 같아, 나야. 확실히 기억난 거. 일단 싸워.
어?
일단 죽여. <laughs> 일단 싸워, 일단 죽여. 이거.
털맨이었어, 털맨.
맞아, 맞아.
일단 싸우는, 나는 저거 뭐야.
이건 <laughs>
일단 전투 중에 그냥 무슨 얘기하는데, 그럼 저쪽에 우리 이미 막 쏘고 있는데 뭐 거기서 안 쏘면 어쩔 건데.
어. 그렇죠. 안 샀어, 거기서. 여기 앞에 사람 있다.
쌌어요. 오킹님은 모르겠는데 딴 애들은 겁나 쌌어.
Area secure.
빨리, 빨리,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일단 인사하고.
얜 누군데?
아니, 아직 완전.
여기 애들 왔는데?
오킹님 뭐 올 때까지 기다리자.
아, 여기 있네, 오킹님.
와서 인사하고, 여기. 오킹님한테 인사하고,
아이씨, 오킹님이 여기 있었네.
인사하고. 야, 저기 합시다.
나 인사가 없어.
인사가 없지, 인사가 없지.
인사 아이콘이.
오킹님하고 이쪽 파티야?
네, 저쪽 파티예요.
몰라요?
그
저기, 이쪽 풀파티에요.
행복한 얘 일본 사람이에요?
간 거,
아, 나 근데 이거 바꿔야 되겠다. 스커스 이거 딜이 안 나온다.
아, 일본 사람이네.
형님 스커스는 아신다고?
형 차라리
나 지금 스커스 입었는데?
형 양심도 없다. 스카사 뭐야. <laughs> 포식이에요, 포식.
스커스.
포식에다가 흑백을 입는 게 낫지.
예, 포시가 특별히 요즘 차라리 그게 낫다.
어, 포식 4개.
로고 켰어, 로고 켰어.
Agent has gone rogue.
어,
로고 켰어.
어디?
링크 켜, 수남아.
아, 잠깐만.
야,
뭐야? 다 죽었어?
켰잖아. 아니, 살아있어.
나도 죽었어.
살아있다고. 야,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들어와.
나 점사당했어. 방패 두 명한테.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아, 왜?
왜 들어와?
Warning.
뭐야?
An agent
형, 그냥 가.
방패 두 명이네.
requires aid immediately.
됐어, 됐어. 일단 코형 뭐야. 옷 그러면은 뭘로 바꾸는 거예요?
어디서 살아났어요?
뭐 입어야 되냐?
포식에다가 방침 입어. 포식에 저거 입으면.
옷 갈아입고 천천히 나가.
방랑할게? 그냥 방랑?
오케이.
근데 그거 하려면은 포식을 화기 세팅, 화기를 많이 올려야 돼.
방랑, 방랑, 오케이.
어디로 가면 돼? 아, 인사해서 이게 싸우자는지 몰랐는데.
방랑하면 돼, 방랑하면 돼.
그냥 방랑자 해도 되고.
가자.
뛰어온다?
방랑.
아, medikit 하나도 없어. 안 캐면 데리고 올게.
살아있어, 형?
안 캐면 데리고 올게.
응.
지금 내 뒤에, 바로 뒤에 붙었네?
아, 우리가 글로 갈게. 바로 앞에 있는.
아니면 죽고 다시 해, 그냥.
아니, 방랑이 살아있어.
아니, 저 앞에 보이잖아.
방랑이 살아있는데 이거를 치려고
아, 아, 호영 간다.
나는 아까 전에 뭐 조금 멀리 있었거든,
흰둥이를 한 명 뭐하냐?
금방 간다.
조금.
아니, 여기 있네. 보여, 보여.
이미 뛰어가고 있어.
그러니까. 그거
가서, 링크. 링크 하나를 공링으로 바꿀까?
링크 있어, 내가. 아니야, 그냥 해. 괜찮아.
야, 잠깐만. 호영 안 나왔어.
공링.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조금만 더 빼.
일로와.
뒤에 딱 가네.
힐 있잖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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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여기, 여기.
뒤에 아저씨.
들어와, 들어와. 호영 왔어.
형, 여기.
오케이.
공격, 앞으로.
당신이 두 명인데? 당신 나머지 빼고?
지금 그냥 호영한테 1등.
빼고 싸우자. 당신 세 명인데? 잠깐, 아니, 세 명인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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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뭐?
올렸어. 오! 올렸는데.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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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다운.
와, 씨.
다운, 다운.
이거를,
다운.
조직원 총 쏘지 말고 저거 뭐야.
힐이 쿨이니까. <laughs> 어쩔 수 없어.
호영이나, 아니야, 아니야. 그냥 호영이나 고백 뒤로 계속 들고 쫓아다녀.
딸피, 딸피, 딸피.
혼자 떨어지면 안 돼. 저 장면은 혼자 떨어지면 그냥 그대로 쏜살이야.
멜트 하나 넣어봐. 멜트 줘봐.
안녕하세요.
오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나 기능 뛰어서 하는 거니까 그냥 놀아. <laughs> 서운해하지 말고.
네네네.
서운해하거나 누구처럼 막 하지 말고.
네.
누구처럼.
아, 있어요. 싸우려고 그러면은
없어, 없어, 없어.
친구 저거 제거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지 마.
네, 오킹 몰랐어요. 아까 하는데, 여기 방송 중인데, 털맨이 일단 죽여 이러더라고요.
네? 뭐야, 이거?
아니, 다크존에서 만나면 죽여야지.
순삭당했어.
상관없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닌데. 아, 그건 아니. 몰랐어요, 진짜. 아까 전에.
우리도 로그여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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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요. 우리도 로고 달고 일부러 막 뛰다닌 거야.
음,
나 쟤네 음파사도 안 들어가요, 지금. 그냥 노는 거예요.
형, 뒤로 와. 뒤로 와.
medikit 먹었어. Medikit 먹었어.
뭐다.
어?
아, 새끼들.
응, 여기 있다.
야, 니 뒤에. 조직원 뒤.
조진이 안 돼.
<laughs> 여기 있잖아.
<laughs> 조진님 맞다.
여기 스파이가 있구만.
나 왔어.
<laughs>
아이,
나 왔어. 왔는데, 융통, 왔다.
일단,
야, 이거 융통 어딨어?
네,
다이 왔냐? 아니야? 아,
음파스 저기 안 있는 거예요?
여기,
없어요, 없어요.
네, 음파사 저기 없어요.
뭐야? 홈폭이 있다.
메디칸 넣었어. 점폭 있어. 오킹님 점폭이래.
네, 여기서 놀아요. 우리 작전 엿들으면서.
아니, 못 들어도 뭐.
아니야. 난 나가 있어도 돼.
아니야, 저기서 있어도
여기서 놀아요. 괜찮아요. 뭐.
쟤네 음파스에서도 안 놀아요, 나 지금.
한번 돌아야겠는데, 이거?
잘 가. 고주마님.
여기 바로 뒤에 붙었는데 박링인가 보네? 왜 이렇게 빨라?
광리 아니에요.
아니?
뛰세요.
오케이.
아, 일로.
돌아서 안전캠프 쪽으로 간다.
오케이, 오케이. medikit 먹어줄게.
오케이. 야, 더 들어. 가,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우리 편 나올 때까지. 돌아.
가자, 가자, 가자. 야, 우리 왜 이렇게 털리는 거야?
방진이, 방진이 둘이에요, 근데?
저 벌써 5랭크 달았어.
야, 수감아.
이게 형이랑 나랑 둘이 같이 heal을 써야 되는데 한 명씩 한 명씩 죽고 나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둘이 오랜만에 또 하다 보니까 잡으러
야,
자,
가자.
저 뭐야, 코형 중심으로 가자. 코형 중심으로.
타코토부터 점사해야 돼, 타코토.
고백구 좀 코형 쪽으로 붙어.
알았어.
타코토 정신 차려라, 임마.
빨리, 빨리, 빨리.
너부터 잡는다는데, 씨. 앞에 꿀 달고 그래.
안 내려와.
차 뒤에
아, 이거 저거 왜 이렇게 아파?
힐이 안 차나?
저거 방침 왜 이렇게 아파? 아파. 딸피. 방금 터졌다. 다운.
어,
나이스, 나이스.
Agent has been
새우 두 개니까
메이크 하나 넣었어.
neutralized.
그냥,
메이크 하나 넣었어.
새우 두 개니까 그냥 차 뒤에 계속 힐 뿌리면서.
이렇게.
가자, 가자. Thank you. 니 heal은 어디 있냐?
오케이, 차지.
나 보이지를, 구경이,
아니, heal cool이야, 난.
이렇게 쿨이 뭐 이렇게 길어? <laughs>
방침 잡을 거야? 방침 잡아버려, 이거.
살려줘.
다운, 다운.
근데 형, 그게 없잖아.
잡아, 잡아, 잡아.
그게 없으니까 그렇지. 어, 뭐야.
메이크 하나 넣었어. 몹, 저기, 몹, 웃긴 몹한테 만든다.
맞아, 일로 와.
마사, 여기.
아우, 맵다.
마사 딸피.
아,
딸피, 딸피, 딸피.
이렇게 지랄하지. 지금 내가 음식 먹었지.
안 돼. 다운, 다운, 다운.
오킹 미친다.
다운, 다운.
태그각이다, 이거.
이리야.
안 돼! 야오!
Rogue agent neutralized.
이리와, 아프지.
뛰지 마.
다운, 다운.
다운.
아, 왜 이렇게 cool이 길지, heal이?
오케이, medikit 먹어야겠다. Medikit 먹어야겠다.
근데 원래 도핑이 cool이 22초.
22초? 뭐가 왜 이렇게 길어?
응, 제세동기 20초.
Medikit만 먹고 나올게.
아, 너 왜 이렇게 길어, 쿨이?
우리 방망이 몇 명이야.
저희 하나인데요? 아, 둘이구나, 둘.
한 명인데?
둘, 둘, 둘.
전폭 한 방에 가지라노.
한 명 아니야? 아, 코형 방이.
<laughs> 특저 40, 특저 40.
그렇지. 우리는 조직원하고 나하고는 최후고, 둘이는 방랑이에요.
예, 특저 40. 저 특저 40입니다, 40.
점퍽은 봉인해두셔.
형, 형 cool 몇 초야?
예. 방,
오킹님 같이 점퍽 명인한테 수습이 당할 것 같아요?
그러면 형 1cool, 1cool 얼마야?
Now entering a safe area.
1cool이
15초.
저는 원콤이 절대 안 나는.
15초?
어.
아니, 도핑으로는. 이거 제세동기야 원래 빠른데.
방진이 제가 몸이 좀 약해, 보니까.
아, 스킬 가속이 없나, 내가?
제 버그예요.
너 스킬 가속 안 했니? 17초. 야, 아무리 9천이라도, 아, 야, 스킬 가속으로 안 맞췄냐?
35%밖에 안 되네?
모듈을 다 박아야 되는데.
마사이에 지금 방침 버그 쓰고
그러니까 없나 봐.
야, 저거 엉터리
있어요.
아, 그쵸, 그쵸.
전략면이었잖아.
맞죠.
어째 heal이 안
딜이
네.
들어온다 했어. <laughs>
겁나 아프고 몸이 되게 약해. 보니까.
모듈 없어?
안 달려있나 봐, 스킬 가속이.
전략에 스킬 가속 모듈 없어?
잠깐만.
쫄았어. 다들 안 형.
<laughs> 봤어요?
얘네 쫄았어 지금. <laughs> 타코타임 떠났고 세션 잡으러.
아, 형 스킬 파워밖에 없다, 모듈이.
수고하셨습니다.
킹킹칸 도망가고 마사도 도망가고 지금.
풀로 해야 돼. 풀 4개 줘.
아, 이거 전력 모듈을 사야겠는데.
풀 4개 줘.
없어, 없어. 스킬 가속밖에 없어. 아, 스킬 파워밖에 없어.
지금 그거 팔걸? 어디서 내가 봤던 것 같아.
아니 뭐 지금 세팅 얘기를 해.
전력,
나중에 해. <laughs> 대충 해.
응.
오, 좀 이상하다.
별 차이 없지 않냐.
끝났다.
아, 근데 힐 쿨이 겁나 느리긴 느리다. 20,
갑시다 형님.
어, 너무 느려. 그걸로 하니까 내가 너무 힘들어. <laughs> 니 일을 먹는데 20초가 넘게 걸린다, 야.
<laughs> 20초 걸려.
난 내 일은 피가
근데 애들 다 어디
22초.
한 칸 찬다고, 한 칸.
갔나?
난 맞으면 그냥 뒤지는 거야.
22초 걸려, 22초.
아,
누구야?
야, 22초는 좀
블루 베베.
사람 있어요?
너무한 거 아니냐? 17초 정도 해야 되는데.
사람 있는데? 이 사람 있는데?
응.
응?
블루 베베가 있어, 블루 베베.
어디에? 너 오킹님 아니야? 사람?
아니, 블루 베베.
아니야?
응.
너 또 혼자 아니야?
아,
야, 그 모듈은 내가 어디서 파는 거 봤어.
겁나 도망가네.
어, 판다.
모듈 한번 찾아봐라. 지금 팔고 있어.
형, 우체국에 판다, 우체국에.
지금 팔아.
<laughs> 빨리 가.
어, 263짜리 팔아.
가서 사올게.
쟤 갔다.
빨리 가서 사서 빨리 갖고 와.
빨리 가. 그냥 가, 가, 가. 가.
야, 야, 쿨이 한 5초 차이나. 그거 좀 커.
아, 도핑이 안 깔려?
야, 22초니까, 설맨 형이 3번 쓸 때 내가 겨우 2번 쓸 수 있어.
어, 도핑이 안 깔려. 내 피가 안 차. 너무 힘들어. 난 15초인데 22초야. 그러면은 45초 동안 나는 3번 힐 뿌리고 쟤는 2번 뿌리는 거지.
뭐지?
난 2번 뿌리고.
두 번이면 되지 뭐. 여기 몇 번 찾아야.
아니, 아, 도핑은 빨리 들어와야 돼, 그리고. 도핑이 지속 시간이 몇 초였냐?
야, 근데 버프가 정확히 몇이야?
모르겠어.
뭐 6이라는 사람이 있고
15초인가? 15초인가?
10%.
10이라는 사람이 있고.
15초지?
10%야? 10?
10, 10. 응.
높네. 생각보다.
10% 버프가 15초 동안 가는 거지? 그러니까 쿨이 15초면은 무한 도핑이잖아, 그치?
아니, 응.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하는데 이게 최후 전력으로는 15초 쿨이 안 나오고
사람이 없다.
전술.
Attention. Hazard levels nominal.
아까 이송장 한 5존인가요? 저기? 5존? 오른쪽? 왼쪽? 어딘지 모르겠네.
아니, 오존 왼쪽이었는데 끝났어.
끝났어요.
끝났어.
Transmissions jammed.
세션이 끝났나?
그런 것 같은데.
Proximity coverage only. Backup activated.
애들 도망갔어요.
System rebooted.
<laughs>
아니, 아까 오킹님
<laughs> 첩자가 있지, 맞아.
예.
오시기 전에 사람 엄청 많았거든요.
겁나 뚜까 맞았어요. 10명한테.
우리 막 조 터지고서, 아, 이거 어떡하지 하고 막 채팅 보고 있고.
아니야, 넌 안 맞았어. 나하고 호영이 겁나 똑같고, 그 다음에 조직원 쳐맞고, 너는 딱 온 다음에 이제 해결된 거야. 너 오고 나서.
아, 그래?
어.
오징마 버리고 갔어.
뭐.
돈이 없어서 못 산다. 돈이 없어.
사람 없어.
이씨. 뭐야, 이게 디비전 크레딧? 그거 있어야 되는데.
아유, 맨날 돈이 없대.
괜찮겠죠?
응, 돈이 없어요. 그지야, 그지.
다크존 코인이 없다는 얘기야?
웃기고 있네, 맨날 돈 없대.
아니, 그 뭐지? 보스 잡아야 나오는 거 있잖아. 뭐야. 미션 깨거나.
피닉스 크레딧?
아, 피닉스 크레딧은 귀하지.
어, 피닉스 크레딧.
그건 귀하잖아.
피닉스 크레딧은 금방 까잖아.
그거 저번에,
야, 피닉스 크레딧은 너 다크존 머니 많지?
응.
다크존 상자 까. 여기 와서 다크존 상자 까면 피닉스 크레딧 많이 줘. 뭐 한 10개 사가지고 까봐. 아, 설마 다크존 돈이 없진 않겠지.
잠깐만. 그 전력 이게 모듈이 없어.
세션 한번 바꿔볼까?
그냥 사람 없다. <clears throat> 뭐 세션을 바꾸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바꿔, 네, 한번 바꿀게요, 저도. 한번 바꿔볼게요.
바꿔, 바꿔. 내가 바꾸진 못하니까. 알아서.
Attention. Exiting dark zone.
전력 피거성 모듈이 다 어디 갔지?
조직원,
세팅하고 있어.
그거 뭐야.
있을 것 같은데.
다크존 그 은닉물 있지? 그걸 다크존 머니 10만 원짜리 그거 사면은 피닉스 크레딧 19개에서 36개 준다. 이거 한